리허설 잠시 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어떻게 행복하게 사셨다고?
아니요.
아주 부유한 집에 누구처럼? 윤석열 대통령처럼. 아멘?
아니,
육영수 여사님처럼. 육영수 여사님 가슴에 이게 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없죠?
부유한 집이요.
부유하고 배움도 많고, 그죠? 교육도 잘 받고 가족이 좋고, 그죠? 충청도 사람들의 마음이 너그러워, 사나워?
너무나.
너그럽거든. 다 좋은 기질을 다 갖고 있으셔. 박정희 대통령을 누가 모셔? 솔직한 말로. 그럼 워낙이 쎄시잖아. 사나워. 그죠? 칼이고. 그래서 박영수 여사님, 육영수 여사님을 딱 잡고 그냥 한마디 하시고. 과묵하시잖아. 육영수 여사님이 과묵하시대요. 그리고 되게 전략정신, 그렇게 부유한데도 전략정신이 이렇게 심하대요. 신발 떨어져야 사줬지 그냥 사주는 법이 없대잖아요. 우리는 대통령 집안이니까 뭐 좀 뭐야. 그렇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청와대 들어가서도 야, 엄마 하는 걸 몸이 이미 배어 있어 안 배어 있어요?
네.
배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퇴근하고 무슨 부서에 퇴근해서 불을 꺼버려. 사람들이 소등을 하나씩 해놓는데 그것까지 다 끄고 다니신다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그거 꺼야지. 대통령이 끄고 다니는데 소등도 안 켜놓지. 그렇게 하고 사셨다는 거야. 온도도 요 정도 만약에 23도 온도를 해놓잖아. 17도, 18도 온도를 해놓으세요. 이러고. 내 방은 그렇게 해놓으세요. 그러면 지네 방은 어떻게 뭐 20도 해놓을 수 있어? 여기 대통령은 18도로 해놓으라는데 17도, 18도 해놓으라는데 그렇잖아요? 그렇게 전략하고 살아간 거야. 그러니까 그분에게는 우리가 덮어 씌울 게 있다 없다? 덮어 씌울 게 있어 없어요? 없어. 자기 혼자 무슨 퇴직하고 하면 1,000만 원 넘게 나온 돈이 있는데 뭘가 바래. 전략정신 있는 분이. 그리고 사도 바울 선생님도 그렇게 부유하게 태어나서 다른 제자들은 좀 다 어려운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사도 바울은 12제자가 아니잖아. 12제자는 다 가난한 무식하고 힘들고 어부들이고, 그죠? 누가 선생님하고 마태는 세리장이니까 계산이 잘하니까 배웠다는 거고, 그죠? 누가 선생님은 의사니까 마가도 좀 배운 사람이고.
조금 뭐 섞여, 거의 다 이제 10명 중에 섞여 있는 거야. 이렇게 거의 이제 공부를 안 한 분들이 많고, 이쪽에는 이제 마태, 마가, 누가, 그죠? 요런 이제 요한 요쪽은 좀 이렇게 그래도 다 뭐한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다 쓸 그릇이 그래서 따로따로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아멘. 우리 전 집사님 하실 일이 따로 있고, 김미선 권사님 따로 하실 일이 따로 있고, 김미호 목사가 해야 할 일이 따로 있고, 아멘. 그 일들을 잘 맞춰서 손과 발이 되어서 몸이 되어서 입이 되어서 눈이 되어서 귀가 되어서, 그죠? 아버지 일을 맞춰나가는 거예요. 아멘. 바울은 지금 인생이 뭐였다? 매맞음의 인생이다. 왜? 예수를 못 만났다면, 안 만났다면, 예수님이 찾아오시지 않았다면 그는 승승장구의 길을 갔어요. 세상에서 마귀의 노릇을 하면서 마귀의 종이 되어서. 아멘. 그렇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게 마귀 일이요, 하나님 일이에요. 그 일을 아주 잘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자기는 무엇하고 생각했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한 거야. 예수님은 이 사람이 제목이 너무 좋은 거야. 이미 하나님이 선정해놨겠지. 그 집에서 다소 시발 바리새인은 가문 집에서, 그죠? 응? 최고의 학벌을 나오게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구를 그렇게 나오게 만들었죠? 구약에? 모세. 모세가 어디 있어요? 그 애굽에서 끌려가 있는 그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이잖아. 근데 이 집이 제사장 가문의 집이야. 아론의 집이. 형이 아론이고 누이가 미리암이고 그 다음에 모세잖아요. 이 사람이 그 집에 태어났어. 근데 그만 이제 누리고 살 수도 있는 형편이 못 돼. 교육시킬 형편이 못 돼. 엄마 아버지 다 어디 가야 돼? 일하러 가야 돼. 아침 새벽부터 저녁 때까지. 그러면 이 사람을 교육시키고 세상을 넓혀주고 머리를 좋게 해주고 관대하게 해주고, 그죠? 마음껏 자기 포지션을 가질 수 있도록 일할 수 있도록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 이런 힘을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어 없어? 엄마 아빠가 응? 노예 생활 하는데 애굽에, 그죠? 없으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돼? 응? 다른 곳에다 이동시켜야 돼. 그래서 죽음을 각오하고 아기를 물에 띄워버리잖아. 그 역청을 발라서 물 들어가지 못하게 해서 거기다 넣어가지고 어디 공주가 나오는 그 강, 가까운 나일강에 공주가 항상 목욕하는 게 따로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거에 들어가게.
왜? 예수님도 그 세월을 살게 하셨고, 예수님은 어디로 가? 애굽에 가게 했고, 예수님은 애굽으로 요셉하고 마리아하고 타고서 낳자마자 애굽으로 갔잖아. 집에 가지도 못하고. 아멘. 여러분의 인생은 그 예수님도 그 고난을 살았고, 모세도 거기 가서 얼마 만에 40년 동안은 모든 걸 다 교육시킨 거야. 아버지가, 창조주 아버지가. 왜? 사람을 돕게 해서 그 바로 공주를 엄마로 만나게 해서 엄마로 인해서 왕자로 컸단 말이야. 왕자로. 그러면 기세가 어때? 기세가 멋지게 모든 것에 거의, 그죠? 바로 왕 형제들하고 똑같은 기세야. 바로 왕에 있는 그 왕자들과 같은 기세란 말이야. 그 권세를 갖고 있어. 해본 거 다 하는 거야. 교육도 다 시켜. 막 싸움을 하는 거, 뭐 하는 거, 나라 정치하는 걸 다 밥상, 아버지 밥상에서 항상 왕 밥상에서 먹으면서 그런 얘기 할 거 아니야. 가족들이니까. 그죠? 어떤 나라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어떤 장관을 시켜서 그쪽에 치게 해서 그쪽을 좀 우리나라로 만들어야 돼. 이런 말 들어 안 들어? 다 기동량을 해서 40살까지 키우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멋지게 그냥 쓰셔도 될 텐데 왕 되게 해서 하나님은 요거를 써봤자 교만하잖아. 40년 동안 왕가에 살았지 얼마나 교만하겠어. 머리는 얼마나 기부스가 많이 들어가 있겠어. 이거 죽여야 돼 안 죽여야 돼? 기부스 끊어버려야 될 거 아니야. 아멘? 그래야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백성을 이끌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예수님 어떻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들여다가 저 광야로 끌어 사람을 죽게 죄를 짓게 해서. 여러분은 죄를 짓게 했잖아. 우리도 죄를 져서 지금 회개를 하면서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죄를 지었으니까 회개하니까, 회개하는 날 올려지니까 하나님께 올려준 거 그거 들으시고 우리한테 어떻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야. 무엇을 풀어줘?
문제를.
문제를, 사건을. 그래서 기도라는 거야. 아멘?
아멘.
아유 목사님 그거 언제 풀린대? 아니, 풀어주는 시간이 다 달라. 빠르게 하는 방법이 뭐야? 주님 앞에 울고 마음을 고쳐먹는 거야. 머리를, 인간 머리 쓰는 걸 버리는 거예요. 아멘? 무엇을 버려?
인간 머리 쓰는
근심을 하지 마세요. 근심. 무엇을 하지 마라?
근심을 하지
근심은 하나님 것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야. 마귀 것이야. 누구 것이야?
마귀.
마귀 것이 근심이고 두려움이고, 아멘?
아멘.
신경 쓰게 하는 게 마귀가 갖다 주는 먹이야. 먹이. 그 먹이를 먹으면 돼, 안 돼요? 안 돼. 그 먹이는 절대 내 것이 아니다. 아멘?
아멘.
집사님 불 좀 켜. 있다.
이탁현 선득하네. 먹이가 하나님이 주신 먹이는 뭐야? 겸손하고 온유하고 버리는 거야. 아멘. 무엇하고 뭐 하는 거다? 몇 절이야? 몇 시? 어? 19도야? 근데도 썬득하네.
16, 16도 16.
16도. 그렇지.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것들을 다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생겨. 하나님을 경배하다 보면 어떤 문제 사건들을 <coughs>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아멘.
아멘.
무엇이 생겨?
<clears throat>
힘이 생긴다.
힘이 생겨요. 넘길 수 있는 힘. 누가 주시는 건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는 거야. 모세처럼. 아멘.
아멘.
모세도 하나님 만드는 거잖아. 40년 궁에 넣고 40년 동안은 어디다 갖다 놔? 광야. 누구네 집? 이드로네 집. 이드로가 누군데? 부인, 어? 부인, 첫 부인의 아버지야. 친정 아버지. 아멘. 거기서 40년을 살아. 그럼 할아버지 아니요? 할아버지요. 근데 80세에 또 하나님 또 불러. 아니 10년만 놓고 한 50세에 불러도 될 텐데 40년 구로박박 시켜놓고 부르신다니까. 여러분 인생을 응? 전극선이 진작에 불러주면 좋았을 판인데 구두로 박박 넣고서 그치? 막 밟아놓고 나서 불러. 어? 김미성 권사님 거기까지 더 들어가면 안 돼 이제. 아멘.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 김미영이를 밟아놔야지. 그나마 이거 밟지 않으면 이 성격 아이고 하나님 못 써먹은다니까. 김미영이 못 써요. 그죠? 전 집사님 그럴까 안 그럴까? 어? 그치? <laughs> 안 가봐도 돼. 응. 못 써. 주님이 나를. 왜? 완악하고 고집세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잖아. 나는. 우리 엄마도 날 못 이겨. 못 이겨. 우리 아버지도 나를 못 이겨. 미영아, 엄마 말 좀 들어라. 맨날. 도망가지 말고. 뭐 도망가지 마. 맞지 그럼 막고 있어. 도망가야지. 그죠? 아버지 말도 안 들려. 근데 대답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이제 내가 도망가야 엄마가 화를 풀지요. 아버지는 그냥 그때 도망가면 더 속상하잖아. 뭐 속상해. 이유 없이 맞는데 뭐 내가 왜 도망가? 왜 맞고 있어? 아버지 때 그랬더니 이유가 있으니까 엄마가 혼나지.
그러니까 나는 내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내 의견을 말할 수 있으셔야 돼. 하나님께 자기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돼. 사람한테 의견을 내놓지 말란 말이야. 목사는 목사니까 기도 제목을 줘야 되니까 의견을 내놓고 대화를 해서 어떻게 할까요? 의견을 내놔야 대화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하나님께 나도 그대로 올릴 거 아니야. 그런데 세상 사람한테 내 문제 내놔봤자 뭐가 될 건데? 어? 혼만 문제야. 근데 집에 오면 또 근심이 돼, 안 돼? 내 친구한테 다 얘기했는데 집에 오면 또 근심돼, 안 돼? 그 얘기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아멘?
아멘.
이 우리의 인생을 잘 가려면 누구하고 친해져야 돼? 하나님 예수님하고 친해져야 돼. 성령님을 다 내 속에 예수 성령님이 지금 계시죠? 제가 제 말 듣고 있어요? 아, 나 지금 아까 넘어졌거든요. 너무 아파서 창피해가지고요. 전국선 집사님. 아, 저 아주 좀 안 아프게 안 넘어지고 겨울 때인데 미끄러움도 있어요. 성령님 미끄럽지 않게 저 잘 보고 잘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른 생각 안 하고 예수님 생각만 하고 다니게 해주세요. 그 딴 생각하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성령님 들으셨죠? 예수님을 축복하고 기도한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다니면서. 아멘. 그냥 생활에 예배해야 된다 이 말이야. 생활이 무엇이어야 된다?
예배.
얘가 예배가 돼야 되는 거야. 나는 어느 때요. 나 혼자 막 하다가요. 내가 깜짝 놀라요. 사람 있었나 없었나 앞뒤로 보는 거야. 없었네. 아이고 성령님이 지켜주셨네. 혼자 막 그냥 혼자 있잖아. 막 그냥 응? 뭐 말씀도 외우고 어느 때 기도도 하고 어느 때 혼자 찬양도 하고 또 막 뭘 보면 막 샤카 나이세 티토와 말 하고 그러면 아 내가 여기서 기도 예배 자, 교회가 아닌데 제가 밖에 누가 있나 없나 보는 거 저 미친년이라고 안 하니까 미쳤나 보다 저 막 아무도 없어. 하나님은 그런 것까지도 사람이 없는 장소에서 할 수 있도록 해요. 아멘. 그러니까 늘 교제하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 제가 혹시 방언하다가 세상 사람들 혹시 또 조롱거리가 안 되도록 성령님, 그러니까 우리가 늘 이거를 24시 하나님과 교통, 영으로 교통하는 거야. 하나님 혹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라켄다라바 샌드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라켄다라바 산다라 저 뭐 불교 저 만신저 와켄다라바 산다라바 산다라바 감마 라이스트 비티투 파파 빠르고 다니면서 방언을 막 부시는 기도를 하고 또 혹시나 또 그 안에 누가 지나갔나 하고 앞으로도 보고 옆으로도 보고 어? 여러분도 그래야 되는 거야. 아멘. 그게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에요. 그리고 가정에서도 어떤 일이 있을 때 남편, 부인, 자녀, 형제, 이웃들이 무슨 일이 있어. 그럴 때마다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속으로 라켄다라바 썬다라바 썬다라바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네. 입 다물어라. 예수 이름으로 그 혀에서 나가. 그 혀에서 나가. 예수 이름으로 그 혀가 예수 이름 성령의 불로 잘라질지어다. 이렇게 명령하는 거야. 명령. 마귀 새끼 혀를 잘라놔야지. 그래야 사람이 혀가 움직이는 거지. 마귀가 말하는 거잖아. 사람이 말하는 거지만 누가 지금 속에서 말 시키는 거야? 안 좋은 말? 하나님에 대해, 세상에 대해서 불평불만, 안 좋은 거 엄마 아빠에 대해서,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우리 사장 대해서, 뭐 선배를 누구야, 뭐 과장, 대장, 대리를 이 속에서 말 시키는 거야 사단이. 아멘. 남자들 있잖아. 술 한잔 먹고 가벼운 것들은 대화에서 없애지만 깊은 것들은 얘기 안 하잖아. 술 먹어도. 그제야? 아주 깊은 거 하는 사람도 있어. 뭐 좀 약간 뭐한 사람들, 모자란 사람들. 그러니까 그 깊은 것까지 말 못하니까 하나님한테 해야 된단 말이죠. 바울 선생님도 그 매맞음을 누가 알겠어. 그렇게 한두 번 맞는 것도 아니고, 어? 누구한테 얘기하겠어요? 자기 마을을, 자기 마음 깊은 곳을. 그렇죠? 나의 그 외로움과 나의 그 처절함을 바울 선생님이 누구한테 말씀할 수 있겠냐고요. 하나님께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멘. 누구한테만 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만 할 수밖에 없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하셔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 하시다 보면 어떻게? 내 영이, 내 삶이 조금씩 강해져. 사단하고 싸울 수 있는 영역도 커지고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걸 조금씩 조금씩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니 한 번 했다고 뭐 어떤 문제가 10번 했다고 쑥 나가? 그러면 기도 안 한 사람 있을까 없을까? 다 하지. 그죠? 그걸 결과를 볼 때까지 쑤시고 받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고 아주 밟아, 예수 이름으로 밟아야 돼. 그 문제를 일으킨 사단 머리통을. 아멘.
아멘.
누구의 머리통을?
아멘.
사단의 머리를 아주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밟아야 돼. 자근자근자근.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아멘.
아멘.
그래야만 이 문제들이 해결하는 거야. 가슴으로 그렇게 해줘야 돼. 가슴으로 받아야지. 아멘. 가슴으로 이 문제가 튀어나와야지. 이제 이해되셨죠?
아멘.
십자가에 돌려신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바울 선생님은 진짜 피나는 인생을 살았어요.
아니 이쪽 지역을 다 전도했다니까. 이렇게 로마까지 왔다가 봐봐. 이렇게 한번 여기서 유대 땅에서 한번 이렇게 가잖아. 갔다가 또 돌아와서 또 여기로 갔다가 이쪽 나라 저쪽 나라 이렇게 세월이 달리는 거예요. 얼마나 고단했을까요? 우리 어디 시골 한번 갔다 오면 온몸이 다 힘들어. 그죠? 어? 시골에 가봐. 시골에 가서 조금 뭐 하나 살짝만 도와주고 와봐. 도와주지 않아도 힘들어. 갔다 오는 것만도. 근데 이분은 삶의 여정이 그 고급진 그 귀태나는 그 고급 인테리가 살아가는 길을 버리고 처절한 삶을 자기 본인이 들어간 거예요.
아멘.
우리도 그걸 갖고 그 믿음 가지면 무엇 가지고 두려울 게 있을까? 있어 없어요? 내가 처절한 삶으로 예수의 피 때문에 난 그렇게 살 거야 라고 다짐하고 결심하고 다짐하고 결심하는 기도와 목표와 하나님의 설정된 것이 하나님한테 올려지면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안 져? 책임지시죠. 바울이 죽었어 안 죽었어? 죽지 않아. 여기 가서 두드려 맞고 이 나라에서 또 나가서 도망 나가서 이쪽 나라 두드려 맞고 맨 그런 그야 예수 증거한다고. 그러면 본인이 안 할 수도 있어 없어? 자기 지정의를 합하면 안 할 수도 있잖아. 나는 한두 번 했으니까 매 맞았으면 이 정도면 돼 라고 말할 수 있고 안 하면 돼. 근데 안 해? 나는 죽음 때까지 한다 이거야. 뭐 할 때까지 한다? 죽을 때까지 하겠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죽은데 나는 그 죽을 때까지 그 일을 안 하면 나는 도둑이야. 나는 배설물로 인생을 사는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대소변이야. 무엇이야?
예수님.
대소변을 여기는 거야. 희락과 재미와 화평과 이런 것들을 뭘로 여겼다? 대소변을 여겨서 배설물, 대소변을 여겨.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려고 애쓰고 기도해야 돼요. 아유 사도 바울 했는데 나는 못해. 나는 못한가 아니고 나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된다고. 아멘. 랑게리오 선도와 이해가 하시나요?
아멘. 아멘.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문을 열리는 믿음의 소원을 아버지 앞에 찾고 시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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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고
찾고
찾고 두드려라.
두드려요.
두드려라.
1차적으로 무엇 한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구하는 건 뭐 하는 거야?
기도.
기도하는 거. 아버지 앞에 먼저 이렇게 이렇게 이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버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러고 기도했어. 그러면 가만히 있어? 찾아다녀야지. 하나님 누구 어떤 문제 아버지 어디다 숨겨놨어요? 이 결과를 어떻게 어디가 찾아야 됩니까? 아버지 앞에 그 막 기도하고 나서 움직이는 거야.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전도할 때도 아버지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했으면 누굴 어떻게 만날까 하고 찾아야 돼. 그 다음에 찾았어. 그 사람을 찾았어. 그럼 그 집에 두드리고 그 사람 마음의 문을 열고, 그죠? 그 환경의 문을 열기 위해서 가서 두드려야 될 거 아니야. 어떤 건강, 직장, 사업, 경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드린 것까지 해야지. 아멘? 그 사람이 여는 거는 그 사람이 안 열려고 그래. 처음부터 열려고 하는 사람이 어딨어. 한 번 두드리고 두 번 두드리고 세 번 두드리고. 아, 뭐라고 그랬어요? 재판장이 저 사람을 문제를, 저 아줌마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밤낮 와서 나를 괴롭힐 거예요. 내가 누구니까? 재판장이니까 내가 잠잘 때도 와서 나를 괴롭히고 낮에 다른 재판하는 데도 와서 괴롭힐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너희들은 그렇게 구하래. 아멘요? 나한테 그렇게 귀찮게 구하라는 거야, 하나님. 아멘? 그 재판장은 그 여자 말을 들어줬어, 안 들어줬어? 들어줘요. 아멘? 예수 이름으로, 따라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들이 영권, 인권, 물권, 건강, 자녀, 환경, 묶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풀어지고 열려져라.
모든 것들이 영권, 인권, 물권, 건강, 자녀, 환경, 묶임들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풀어지고 열려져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풀어지고 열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풀어지고 열어질지어다.
풀어지고 열릴지어다.
풀어지고 열릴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것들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놓으라.
예수 그리스도 악한 것들아 예수 이름으로 놓으라.
이 문제를 놔.
이 문제를 놔.
이 사건을 놔.
이 사건을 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내 아버지시고
내 아버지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시고 내 속에 성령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내 속에 성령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너희는 성령의 불로 태워짐을 받으라.
너희는 성령의 불로 태워짐을 받으라.
태워짐을 받으라.
태워짐을 받으라.
방언합니다. 크게 하십시오. 라케드리비 센드라바 산드라바 레켄드라바 옐로와 하우레스드리스리에스도아라 와이켄드라 에스드라바 옐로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와이켈랄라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와이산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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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칸나리아 라켄드라 와이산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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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칸나라 와이산드라 라켄드라 와이산드라 와이산드라 바케르바이코 라켄드라 와리아 와이사라 바사라 바사라 바산드라 와이산드라 와이산드라 라켄드라 묶임에 풀어져 라켄드라 와이산드라 와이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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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풀어져. 레켄드라 바산드라 바리스도 레켄드라 예수 피를 묻히노라. 레켄드라 와이산드라 와이산드라 예수의 피를 묻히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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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묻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묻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묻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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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예수라 말씀 예수의 켄드라 말씀드라 말씀드라 임수빈 박기범 미스르바 임수진 윤기절 라켄드라 말씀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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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수진 임재수 너마 켄드라 말씀 예수 피를 뿌려 말하라. 아리아리아리왈라 와이라라 십자가 벌어라 사리스도 와야라 박영희 강사구리 켄드라 말씀드라 말씀드라 레시피 라켄드라 김용환 라켄드라 말씀드라 켄드라 마리아 켄드라 와이 센드라 와이 산다라 코리스트로 예수아파 예수피 예수피 레켄드라바 산드라바 산드라바 김현호 레켄드라바 산드라바 예수피 라스카 빙규바라바 켄드라바 산드라바 켄드라바 소 라켄드라바 케리오 션드리와 산드라와 라켄드라와 라켄드라와 야라 바금노이비는 라켄드라와 라켄드라바 스라바 김용환 라이 산드라바 사라와 김용환 라이 산드라바 라이 산드라바 라이 산드라바 라바 켄드라바 산드라바 라스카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레켄드라와 라켄드라바 사라와 사라벤드라바 사라와 라켄드라바 케라바 와야레 윤석열 켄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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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와 김건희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와이 산드라바 와이 산드라바 산드라바 어리아 산드라바 산드라바 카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올라 산드라바 올라 데데 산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아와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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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켄드라바 켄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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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카 라산드라바 리아 산드라바 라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라산드라바 라켄드라바 라산드라바 시겐드라바 켄드라바 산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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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산드라바 라켄드라바 라산드라바 리산드라바 라켄드라바 로산드라바 라산드라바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요아리에서 78의 인구레 켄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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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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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피로 라켄드라바 78의 인구가 예수 앞에 무릎을 꿇을지어다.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성령 하나님을 모실지어다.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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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켄드라바 크게 하셔. 레센데야의 마음을 다해서 라켄드라바 산드라바 산카라라라라라라 두 손 다 드셔. 안 되겠어. 라팜바 바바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와이산드라바 산드라바 산드라바 어두마 레켄드라바 계라 문제가 해결되어라. 대출 문제 해결될지어다. 집 문제 해결될지어다. 수미 수진이 재순이 아버지 기준이 문제 수진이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레산드라바 산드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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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켄드라바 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쇼코 라켄드라바 성바서로와 쇼리야 하늘면으로 주세요. 라켄드라바서로 손 올려. 라켄드라바 산드라바서 카와 라산드라바 어둠아 그들의 영혼 속에 육체 속에서 풀리도 나가라. 내 샌드라바 샌드라바 김일성 고승의 더러운 거 나가. 라샤 셔 셔 셔 셔 셔 셔 셔 천국설 붙잡고 더러운 영 떠나가 저 육체에 파먹는 더러운 것들 예수의 이름으로 내서퍼 셔 셔 셔 셔 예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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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명 와이산다라 바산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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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켄다라 바산다라 예수피 예수피로 산다라 바산다라 바산 예수피로 라사파 라켄다라 와산다라와 할렐루야. 라켄다라 바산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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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피 성부와 성자 하나님께 감사. 이 민족과 대한민국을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실 메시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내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 올리옵고 우리 하나님 이들이 기도한 기도들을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우리를 에베소 교회가 세계 복음을 마라나타 이를 아버지 한국교회 전광훈 목사님과 아버지 모든 목사님들과 성도들과 국민들이 아버지 따르는 그래서 이 민족을 자유로 지키는 이 조국이 아버지 우리 주님 오실 아버지 하나님의 실크로드 영적 실크로드 마라나타 길을 끝까지 한국교회가 일할 수 있도록 하늘으로 주심을 감사드렸고 우리 구주 예수와 그리스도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축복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임마누엘 함께하심 에베소 일어나는 세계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